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암환자와 냉온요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암 환자들은 피에이치가 육 이하, 칠 이하인 산성 체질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암세포의 피에이치가 약 사에서 육 정도니까 대부분의 암 환자들은 산성 체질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암에서 벗어나려면 우리 몸의 체질을 약알칼리화 시키는 것이 아주 중요하죠. 이 약알칼리화 시키는 데 있어서 아주 간단하고 좋은 방법 하나가 바로 냉온욕입니다. 가까운 목욕탕에 가셔가지고요, 냉온욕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삶의 질이 훨씬 더 좋아지고 생존율이 훨씬 더 올라갈 것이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냉온욕의 방법은 처음에 냉탕으로 시작해가지고 마지막에 냉탕으로 마치는 겁니다. 냉탕은 우리 몸을 산성화시키고 온탕은 우리 몸을 알칼리화시킵니다. 냉탕과 온탕을 왔다 갔다 하는 동안에 우리 몸은 점차적으로 약알칼리화 되어 가지고 중성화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몸의 면역력이 올라가게 되고 T세포나 엔케이세포, B세포, 호중구, 호산구 이런 우리 몸을 면역력을 관장하는 모든 세포들이 활성화되면서 암의 세포를 제압하고 억제하는데 이 냉온욕은 큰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암 환자분들은 이 암이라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아가지고 교감신경이 항진돼가지고 아주 힘들어하시죠. 그러나 우리가 냉탕과 온탕을 왔다 갔다 하는 과정에서 우리 몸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균형을 이루면서 우리 마음이 아주 릴렉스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공황증이나 불안증이 있는 분들도 또 불면증이 있는 분들도 이 냉온욕을 해보시면 우리 마음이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조화를 이루면서 마음이 아주 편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암 환자분들에게 이 냉온요법은 우리 삶의 질을 높이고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는데 큰 도움이 되니까 꼭 냉온욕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의 삶의 질을 높이시고 암에서 벗어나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